지금 살짝 조금 얘기를 드리자면 여러분 이터널 아이콘이 다음 주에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터널이 팔월 팔일에 업데이트돼요. 굴리트, 토레스, 네드베드, 프티, 비디치, 베론, 슈마이켈, 라르손, 스몰라레클, 우고 산체스. 그리고 여러분 진화가 좀 더 쉬워집니다. 하지만 승급은 좀 더 어려워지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백삼십육 오진이잖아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백삼십육 오진이면 그냥 백사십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이제 만들어 놓은 사람들은 괜찮은데 뭐가 다르냐면 백이십 영진을 백이십사 만들 거면 원래 예전에는 계약권이랑 팬카드만 있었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는 백이십을 오진을 만들어야 백이십사 영진, 백이십사 오진을 만들어야 백이십팔 영진, 백이십팔 오진을 만들어야 백삼십이 영진, 백삼십이 오진을 만들어야 백삼십육 영진, 백삼십육 오진을 만들어야 백사십 영진입니다. 백사십짜리들은 무조건 거래 가능. 그러니까 그 시즌에 가장 높은 이터널, 이게 백사십사까지 나오고 백사십팔까지 나오고 계속 나온다고 지금 나왔어. 거의 이 정도면. 그러니까 이제부터 최고 단계의 이터널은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 전에는 안 되고. 여러분 우선 진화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릴 수 있는 거고, 근데 오진 존나 어렵잖아요. 원상님 팬카드도 진화해야 되잖아요 라는 분들이 있잖아요. 진화 방식이 바뀝니다. 동일 선수의 팬카드만 가능한 거는 그대로인데, 예를 들어서 조코를 삼진에서 사진 가려고 하면은 팬카드도 삼진을 만들어서 삼진을 다 넣었어야 됐어. 근데 이제는 그냥 영진 세 개만 넣어도 되는 거야. 영진 세 개만 넣으면은 그냥 다 진화가 되게끔 바뀝니다 이제. 그리고 전용 스킬 부스트도 출시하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아까 정보를 좀 받았는데 슈파워, 뭐 민첩성 마킹, 뭐 상황 판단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있고, 크랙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올라가는 건데, 왜 이게 이터널 전용이 나왔냐라고 보면은 조금 더 이제 위상에 맞는 전용 스킬 부스트를 낸 거래요. 얘는 그 전에 있던 애들은 적용이 안 되고 백사십부터 적용이 되는 거고, 뭐가 다를 것 같냐고 이제 예측을 좀 해보자면은, 이제 일반 스보 같은 경우는 최대가 삼십 대로 올라가잖아요. 삼십 대로 올라가는데 가속이 일반 스보는 삼십 대가 올라가지만 월드컵 스보는 사십사 이 정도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마 오십 이상이 되지 않을까. 이제는 무과금도 이터널 키우기 십 가능일 듯. 근데 무과금도 이터널 키우기가 십 가능은 아니에요. 왜냐면 팬카드를 그래도 오진까지 만들 거면 보통은 이제 팬카드 이십 개에서 삼십 개는 들어요. 오진까지 찍을 거면. 팬카드가 이십억이라 그래도 이십 개면 사백억이고 삼십 개면 육백억이야. 근데 그렇게 해서 백이십오 진을 오백억을 육백억을 썼어. 그래서 백이십오 진을 했어. 그럼 백이십사 영진이 돼. 백이십사 영진을 또 사백억, 오백억을 들여서 오진을 찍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오진을 찍고 또 백이십팔 영진을 만들어. 그럼 그 백이십팔 영진을 또 오진을 만들어. 그 다음 또 백, 이렇게 해야 돼요. 존나 많이 들어요. 네, 존나 많이 들어. 지금 그리고 우선 여러분 스타포인트 최대치가 바뀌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사십오가 만렙이었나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오십오까지 바뀌기 때문에 이십을 쓰던 분들이 삼십을 추가로 쓸 수 있고, 십오를 쓰던 분들이 사십을 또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조콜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 그냥 백사십 영진으로 바꿀 수 있어요.
심지어 강활한 각성 전수도 돈 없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거 바로 백사십 영진으로 바꿀 수 있는데 팔월 팔일에 이적시장에 이제 조콜 치면은 백이십구 다음에 여기 백사십 조콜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가격도 어마무시하겠죠? 백사십 조콜은 기준가 백삼십육 된다고 하는데 기준가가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냐면 빨간불이 걸려도 안 올라간대요. 거래가 돼야지만 올라가는 가격인 거야, 무조건. 그래서 한번 봐야 되는데 제가 이 조콜을 백사십을 만들어서 팔까 아니면은 그냥 리턴을 시켜서 트로피를 받아서 굴리트를 노릴까 너무 고민 중이고, 그 원장님 그런 팬카드 미리 사놓는 게 나을, 나을까요? 팬카드요? 근데 신규 카드를 할 거 아닌 이상은 지금 팬카드 미리 사놓으면 좋겠죠. 만약에 지금 원래 있던 애들 발락, 조콜 이런 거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면 그냥 지금부터 계속 사놔야지. 아니면 뭐 그때 가서 또 풀릴 수도 있는 거라서 본인 마음이에요. 본인이 이제 얼마나 도박수에 강한지를 좀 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저는 근데 조콜을 아 저 굴리트 나오면 굴리트 쓰고 싶거든요? 근데 조콜이 이게 이십 개짜리 아닌가? 이십 개짜리잖아. 오십오까지만 가, 가면은 이 굴리트가 사십이기 때문에 못 써요, 조콜을 어차피. 어, 저는 이거 버리고 그냥 굴리트를 갈까 생각 중입니다. 이터널 굴리트 나오는 거는 저는 우선 갈 예정. 근데 이게 얼마나 비쌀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터널 굴리트를 뽑는데도 꽤 걸릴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이거 뽑을 수 있는 게 팔월 선수팩 계약권 오십 개씩 들어요. 계약권 오십 개면은 여러분 얼마냐면 백이십오 오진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한 백이십오 오진이면은 지금 백이십오 오진이 지금 싼 게 좀 있나? 이런 거 하나에 계약권 오십 개니까. 아 근데 이거 새로 하시는 분들 이렇게 뽑아야 되는데 이게 있긴 해요. 예전에 발락을 안 하고 남겨놨었잖아 제가 이거를. 이거 지금 사백 개 있거든요, 트로피가. 근데 이게 만약에 이번에 굴리트도 이게 나온다 그러면 굴리트를 이걸로 사서 가야 되는 거라 백이십을 사가지고 오진을 찍을 거면은 또 팬카드 이십 개, 이거 이십 개 사면 천 개인데 아 이거 개빡세겠는데 처음부터 키우기가. 근데 지금 이거 돌려가지고 우고 산체스 이런 거 팬카드 나올 거 아니야. 십분의 일 확률이잖아. 십 퍼센트란 말이야. 그럼 계약권이 천 개가 있어도 이십 개를 뽑아도 두 개밖에 안 나와요, 확률상으로는. 그러면은 이게 와 잠시만 너무 빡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굴리트도 팬카드를 존나 구매를 해야 된다는 건데 굴리트 팬카드 존나 비쌀 거 아니야. 지금 발락도 저런데 발락보다 더 좋은 게 나오는 거잖아. <laughs> 얘 옛날에 여러분 삼백억까지도 가지 않았나요? 맞아요. 팬카드 백 개는 넘게 사야 되는 거예요. 백사십 만들 거면. 백이십부터 백사십까지 만들 거면은 제가 아까 단순 계산을 좀 해봤어요. 이십 개 정도 잡아서 오진 터지는 거 감안해도 이조 이상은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팬카드 가격이 따라 다르죠, 솔직히. 아 근데 굴리트 나오면 아 진짜 너무 고민이네. 이게 리턴하면 얼마 주는 거지? 트로피 천이백 개. 조콜 버리면 여러분 천이백 개 주거든? 천이백 개면은 굴리트 팬카드가 이십사 개인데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이 제 팀이라 생각해봐. 얼터치 덕배 쓸래요? 이터널 백사십짜리 굴리트 쓸래요? 저는 굴리트 씁니다. 무조건 굴리트야 여러분. 굴리트 너무 사기잖아. 이터널이면 여러분 최고봉으로 나온다는 건데 스탯도 최고봉에 개인기도 라크 이런 거 줄 거 아니야. 뭐 솔직히 제 룰렛조도 씁니다. 레인 체인지는 안 쓰고 힐티르면 저 안 쓸 것 같아. 그리고 스부가 여러분 이렇게 나와. 굴리트가 받는 스부가 이거야. 커맨더 이거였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지금 가속, 슈파워, 드리블, 반응도, 볼 컨트롤, 드리블 볼컨에 이터널 같은 경우 이게 백사십부터 적용인데 이게 아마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오십 올라갈 것 같아. 야 이거 조콜 근데 이거 만약에 쓴다? 이제 조콜 스탯을 한번 이거란 말이에요? 백사십 조콜?
풀강 풀툭을 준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번 봐야겠다. 오십일, 전체 스탯 오십일 정도 올라간다고 보면 되겠네. 풀 스탯이 이 정도, 스부 안 받은 스탯? 여기서 만약에 저 스부를 받는다, 사십, 총 사십이 오르거든요. 근데 저거는 총 오십이 오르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가 오십이 오른다 그러면 조콜 만약에 이거 그러면은 예측 자체를 못하겠다. 근데 아 이거 만약에 뭐 나왔는데 존나 좋으면 어떡해. 나 그럼 이거 또 써야 되나? 아 근데 쓰기 좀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근데 스탯이 높아도 키 작으면 존나 쓰레기잖아. 아 이거 마친코 해가지고 디모코 먹어놔야겠다 이거. 와, 코를 버리고. 아 이거 영진부터 키우는 게 씨. 아 그 돈이면 아 돈 솔직히 안 쓰고 그냥 놔둬도 되는데, 아 그냥 굴리다 안 쓰면 그만이거든? 너 처음부터 키우는 게 말이 안 되게 빡세서.
윤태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거 어떻게 어떻게 막 존나 비싸게 샀어 여러분. 샀어? 사가지고 오진을 찍었어. 그럼 백이십사 영진이에요. 그럼 백이십사 영진을 또 굴리트 팬카드를 사서 백이십팔 영진 만들고, 백이십팔을 또 사서 백이십팔 오진 만든 다음에 백삼십이 영진 되고, 백삼십이 영진을 또 백삼십오 진 만든 다음에 백삼십육 영진 되고, 백삼십육 영진을 또 백삼십육 오진까지 만들고, 백삼십육 딱 영진 되면 와 끝이다도 아니지만 바로 또 백사십오 진까지 찍어야 이제 끝. 이제 이제 그때 끝이야. 홀리 쉣. 베컴 이터널 아니잖아요. 형 베컴 이터널 아니잖아.
영민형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알고 있네 본인이. 뭐 이터널 척 존나 해. 공지 봐봐. 스보 지정에 엘엠, 알엠이 없으면 당연히 없죠. 베컴은 이터널이 아니니까. 형 그럼 이거 가져가요. 형 에너지 줄게요. 어 에너지 쓰셈. 형 에너지 써요. 형 괜찮아 이거 진짜. 마크 올라가서 형 수비할 때 괜찮고, 사일일이니까 수비 많이 하잖아요. 어, 그리고 드리블 올라가고 형 좋아하는 가로채기 올라가니까 수비 괜찮고, 크로스도 올라가고, 형 베컴으로 쭉 크로스 많이 올리니까 형한테 제일 좋은 수부 같은데 이거? 오히려 형은 이거 올라가는 게 나을 수도. 진심 저는 진짜 장난치는 거였는데 이거 진짜로 근데 미터 형한테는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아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수부 선택할 수 있나요? 아니요, 수부 선택을 어떻게 해. 어떤 어떤 시즌이 수부 선택이 나왔어. 무슨 소리야. 수부 선택을 <laughs> 막 아 고민이 많아진다 정말.